새로운 한 주를 여는 기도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새로운 한 주간도 예수로 충만한 삶 살게 하옵소서. 하나님, 우리가 걷는 신앙의 길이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이 없어서 우리 마음이 불안해요. 때로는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우리 마음을 흔들어요. 우리가 그때 하나님이 아닌 것을 붙잡고 하나님이 아닌 것으로 나의 불안한 마음을 채우려고 했음을 고백합니다. 하나님, 우리를 용서해 주세요. 우리가 불안해서 마음 흔들리고 믿음 흔들릴 때 주님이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도 서로에게 믿음의 버팀목이 되게 해주세요. 함께 손잡고 이 신앙의 길을 잘 걸을 수 있도록 주님이 살아갈 힘을 주시옵소서. 주님 사랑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. 아멘.